내용을, 그러니까 춘하추동을 공부하시다가 그러니까 뭐 의심나는 거 이런 게 이제 계속 많으셔서 그렇다 드시죠. 그러니까 제가 뭐 이 춘하추동의 일러두기 같은 내용을 좀 설명을 먼저 드릴까요? 아니면 질문을 바로 먼저 하실랍니까? 예? 예, 일러두기와 같은, 예. 이 춘하추동이 언제 만들어졌느냐면요. 예, 천구백구십칠 년도, 예, 구십칠 년도에, 예, 이제 원래, 예, 그 당시에 보통 이제 십 년 정도 이렇게 명리 공부를 한 분들요. 예, 십 년 정도 이렇게 모 한의과 대학에 그 명리를 연구하는 그 모임이 있었어요. 예, 그 모임이 있어서 이제, 예, 그, 예, 그러니까 이미 공부가 어느 정도 다 됐다고 전제하고, 전제하고, 예, 앞부분에 나오는 그런 그, 저 여러 가지 그 제목들 타이틀을 보시면 대부분 다 사주학의 제 문제. 예, 사주학이, 사주학을 할 때 우리가, 에, 학의 예, 에, 제 문제를 이제 먼저 다루는 식으로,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먼저 이렇게 타이틀이 달려 있어서, 그래서 사실 초보자들이 보는 책이, 책 형식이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이 이제 좀 이 춘하추동이라는 책을 읽기 전에 이해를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이 초보적인 어떤 과정을 다 마쳤다가 아니고 십 년 정도 공부한 사람, 예, 십 년 공부한 사람들이 이제 야, 이거 우리가 십 년을 공부했는데 모임에서 도저히 이게 공부가 안 된다. 실관의 어떤 논리를 모르겠다. 또 옛날 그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근데 격국용신이라고 하는 논리 가지고 뭐 해줄 말이 별로 없다. 그래서 이제 예, 좋은 선생을 한번 찾아보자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이제 그 거기 이제 그 모임에 간 거예요. 가서 이제 예, 강의를 하면서 제가 그 강의했던 내용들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타이틀을 쭉 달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중간에 이제 필요에 의해서 타이틀 들어간 것들도 있습니다. 예. 들어가 있는데 그걸 이제 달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제가 워드로 이제 차근차근 자료로 정리를 하기 시작했죠. 그걸 해보니까 페이지가 한, 한 오천 페이지 정도 돼요. 오천 페이지. 예. 전체, 지금도 보면 뭐 대략 막 그렇게 우리가 글로 다 다듬지 않은 그 상태에 지금 나온 것도 책마다 한 사백 몇십 페이지 되죠. 그게 한, 한 이천 페이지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자료를 따다 놓고 이렇게 그 이제, 이제 편집이 안 된 상태, 상태에서는 오천 페이지인데 그 중에 오백 페이지가 뭐냐면 서문이에요, 서문. <laughs> 오백, 서문이 오백 페이지라 이거요. 그래서 그걸, 이걸 어떻게 오백 페이지짜리 서문을 쓰느냐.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이제 기본 개념으로 일러두기에, 일러두기식으로 해둔 게 제가 있습니다. 일러두기. 그렇죠. 책을 펴면 보면, 그 앞부분을 보면 일러두기 있죠. 그걸 한 컴팩트하게 오백 페이지를 그냥 한, 한 오십 페이지 조금 안 될 겁니다.
그걸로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떤 이제 이제 방대한 내용을 이렇게 좀 이렇게 컴팩트하게 만든 과정이 있다는 걸 여러분 먼저 이제 이해를 하셔야, 이게 공부하다 보면 갑자기 툭툭 뛰어넘어간다니까요. 예, 진도가. 예, 진도 뛰어나는 이유가, 예, 그 당시 강의 자체가 뭐냐면은, 예, 사주학의 여러 어떤 문제점들, 논의, 뭐, 뭐, 뭐 논의되거나 아직도 뭐 그렇게 그 쟁점에서 벗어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다 보니까 진도가, 예, 초보자들이 가야 될 이런, 이런 징검다리가 있으면 갑자기 막 퍽퍽 뛰어넘어가요. 예, 뛰어넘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이게 책 좀 보다가 뒤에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과정을 모르시면 이제, 예, 이게 뭐 왜 이리 뒤에 갑자기 어려워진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예, 갑자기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십 년을 공부했다고 보고, 십 년을 공부했다고 보고, 예, 이런 어떤 그 중요한 어떤 부분만 터치를 하고 간 것이다. 그래서 사실은 좀 보조 교재로서 여러분이 뭘 보셔도 됩니다. 어떤 걸 보셔도 되는데 다른 교재 같은 걸 이제, 예, 참조해서 이렇게 읽어보시면 돼. 근데 이걸 보고 나면, 예, 다른 교재 보면 심심해서 재미가 없죠. 예, 굉장히 심심하죠, 그죠? 예. 이게 이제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이 춘하추동이라는 학문이, 예, 제가 이제 좀 이제 그 전체적으로 논리적으로 다 정리를 한 거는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 그 다음에 이제 오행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큰 어떤 그 논리를 정리한 게 천구백팔십칠 년이에요. 팔십칠 년. 예. 그래서 이런 요런 요런 과정 속에서 예, 결국 다듬어져 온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팔십칠 년도라고 하는 이 시점 이전에 뭐냐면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뭐냐면 로컬에서 프로 생활한 거예요. 이게 이제 미칠 노릇이에요, 사실은. 학문은 짧은데 학문자 손님은 밀어닥치고 이거 어떻게 해결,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된다는 게 이런 거죠. 옛날 그 클래식에 나오는 여러 논리들을 마구 막 이렇게 공부하고 외우고 공부하고 외우고 가지고 했는데, 예, 이제 뭐 비슷한 케이스가 오거나 아니면 다 조금 다른 케이스가 오더라도 그 원리를 가지고 적용해 보면 엇비슷하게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고 아예 안 맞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예, 책이라는 게 도대체, 도대체는 모르겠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예, 말그대로 뒷골목에서 치고받고 막 하면서, 예, 그 나름의 어떤 그 논리를 갖다가 이렇게 현대적인 의미로 새로 다 이렇게 정립을 해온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 기존의 어떤 예, 클래식 논리하고는 조금 편차가 상당히 많이 나 있죠. 예, 나 있는데, 예, 이런 거죠. 뭐 자동차 수리공으로 치면은 이렇게 예, 옛날에 나오는 클래식에 나오는 거는 정말로 아주 자동차가 정형화된 딱 그, 그러니까 소위 벼슬밖에 주색길이 없었으니까 정형화된 틀을 가지고 이걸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는 과정이라면, 예, 뒷골목에 있으면요, 자전거부터 포르쉐까지 전부 다 만나게 된다. 그럼 그걸 전부 다 분해를 해서 고쳐달라. 이렇게 하다 보면 전부 다 뭐냐면 그 케이스마다 전부 다른 논리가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가급적이면 그 일관성을 가지는 논리가 뭐냐. 예. 그, 그걸 찾고 찾고 찾, 찾다가 이제 팔십칠 년도 머리가 한번 깨지다가 알게 되고, 예, 구십일 년도 또 머리가 깨지다가 알게 되고, 이때부터 이제 구십일 년부터 구십칠 년 사이가 제가 쭉 이렇게 서서히 정리를 해온 거예요. 예, 정리를 해가지고 또 그 당시 실관을 하면서 검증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예, 구십칠 년, 구십오 년도에 제가 다시 이제, 예, 물론 이제 그냥, 어, 어, 간판 없이도 제가 그 사이 활동도 많이 했지만, 예, 구십오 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제 다시 이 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이 춘하추동에 관한 논리들을 가지고 이렇게, 예, 이제 나름대로 히트를 친 거죠. 예, 치면서 구십칠 년도에 예, 이제 그런 강의 제안을 받았을 때, 받았을 때 이제 그 강의록을 중심으로 쭉 강의록 형태로 쭉 정리된 글이 춘하추동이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요 팔십오 년도부터 구십칠 년 과정 사이에서는 이렇게 수많은 것들을 사실은 이 보고 거기서 취할 만한 건 취하고 또, 또 이렇게 버릴 거는 버리고 한 과정이 있었다. 예, 이런 거를 갖다가 여러분이 그러니까 진짜 공부벌레로서 이 학문을 하고 싶다면 이제 막 뒤져보면 나와요. 예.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이 뭐냐면 헌책방에 가가지고요. 헌책방에 그렇게 필사본 노트 있죠. 예, 그리고 보통 이런 역업을 하던 분이, 하다 하던 분이 이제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그럼 자식들이 그냥 싸잡아서 그냥 헌책으로 다 내버린 거예요. 그걸 수집해가 헌책방에서 쭉 보면 거기에는 이제 책이 아닌 노트 같은 게 있다니까요. 그걸 가지고 노트를 이제, 이제 찬찬히 보면서 이제 이분이 뭐 평생 역업을 하면서 경험했던 거나 뭐 케이스나 이런 것도 있을 거잖아요. 예, 그걸 보면서 이제 아, 이건 왜 이렇게 예, 해설을 했고 자기는 또 어떻게 정리했을까, 이런 걸 같이 이제 고민하면서, 아, 그래, 이게 지금 이제 적어도 우리 가까운 근래의 논리나 학문이 돼야 된다. 예, 그리고 제가 또 그걸 검-, 검증을 해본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어, 그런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비교적 현대에 적용해서 무리 없이 다 쓸 수 있는 논리들을 쭉 정리한 것이 예, 이제 춘하추동이다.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책을 보실 때 예, 사실 그런 배경적인 어떤 것을 그냥 이제 두고 보면 굉장히 이론이 별, 좀 별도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전부터 해가지고 온갖 잡다한 것들이 역학 체계에서 검증되는 것들을 위주로 다 이렇게 다 정리를 해 놓은 것이고, 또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이론적으로 나름대로 예, 그 정리했던 것, 예, 이런 것들이 그대로 녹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항상 이제 결국 그 공부를 해 나가시면, 예, 이 춘하추동이라는 요 네 글자 안에 사실은 다 있다는 거죠. 예, 싹 다, 다. 결국 제목을 제가 춘하추동 붙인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뒷날에 이제, 예, 내년 제가 한 가을쯤에는 이제, 예, 춘하추동이 주로 지금 기존에 우리가 나와 있는 춘하추동 신사주학이라는 책은 그 말 그대로, 예, 사주라고 하는 명에 대한 어떤 음, 기준을 항상 포커스를 맞춰놓고, 예, 여기서부터 이제 확산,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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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 논리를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내년 제가 한 칠, 팔월 달쯤 여건을 봐서, 예, 이제 뭐냐면 운의 해석을 해서, 운의 해석, 예, 운의 해석. 요새 이제 가끔 이제 이걸 자꾸 해달라는 분이 있어서 제가 컴팩트하게, 어, 신세계 강의 같은 데 가서 한 원래 일 년짜리 강의를 세 시간 만에 끝내드립니다 해가지고, 예, 그냥 제일 큰 개념이나 키워드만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있는데, 거기에도 뭐냐면 결국 춘하추동의 어떤, 예, 원리를 떠나지 않는다. 예, 그래서 항상 이 춘하추동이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예, 어떤 해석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적용을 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습관화만 해, 해 나간다면, 아, 이제 알았다. 어느 날 문득 책을 딱 덮는다. 이거예요. 지금, 예, 모 이제 그룹에 이제 이분이 그 월급 칠백만 원 정도 받는 이제 그 고문으로 가 있는 분이 있어요. 예, 이분이, 예, 원래 뭐였냐면 그 서울 부산 가구 배달한 분이에요. 가구 배달. 예, 예, 최종 학력은 초등학교예요. 예, 그때 이제 그 춘하추동 강의 그 비디오 테이프 있죠. <clears throat> 지금은 씨디판 나와 있지만 <clears throat> 그때는 비디오 테이프판이 있을 때 거기서 그죠? 예, 선을 따가지고 카세트에 녹음을 한 거예요. 예, 선을 이렇게 빼내면 되잖아요. 그죠? 카세트를 녹음, 전부 녹음해가지고 그 트럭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강의만 듣는 거죠. 그러니까 칠판에 뭐가 있다는 걸 아니까, 비디오는 봤으니까. 예, 그걸 한 다섯 번 듣고, 예, 이 양반이 드디어 이제 뚜껑을, 아, 무슨 말인 줄 알았다. 그, 거기서부터 자기가 응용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된 거예요, 자동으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경기도에 있는 모 지역에서 이도사 이래가지고 완전히 빅히트를 쳤는데 손님이 몰아치니까 막 감당이 안 되니까요. 이분도 막 도망다니고 이렇게 한 거예요. 도망다니다가 이제 지금은 그 모 그룹에서, 예, 숨어서 고문역만 하면서 꼬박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월급 칠백만 원 받으면서 마음껏 편하다 자기 그죠. 그 일만 봐주면 되니까. 예, 예. 그러면서 공부하고. 예, 예. 그래가는데 그 뭐, 뭐, 칠백만 원 중요한 게 아니고 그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테이프를 다섯 번 들었다. <laughs> 예, 테이프를. <clears throat> 그래 보면 뭐냐면, 예, 글이 짧아서 가지고 이 고전을 볼 그게 그 여력이 안 됩니다. 한문으로 된 고전을 볼 여력이 안 된다니까요. 그냥 그것만 죽어라 본 거예요. 그냥. 예, 춘하추동 그냥 그, 그 씨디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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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세트만 그 트럭 타고 막 하면서 이제 서울 부산 보통은 여, 트럭은 여섯 일곱 개 걸리잖아요. 그러면 트럭 한 대여섯, 저, 저 카세트는 대여 개씩 듣는 거죠. 그럼 그걸 몇 년 들었대요. 이 년 반인가 삼 년인가 듣고 어느 날 어느 구절에서 에이씨 다 알았다 이제. <laughs> 그래서 카세트 빼보고 이제 드디어 이제 트럭 버려본 거죠. 예. 드디어 딱 그 도사 탄생 이래가지고. 예. 그 경기도 이제 어느, 어느 지역에서 곤지암인가 그 지역에 딱 앉았는데 막 한 며칠 지나니까 줄, 줄을 쫙 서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걸 이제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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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 속에서 어떻게 보면 좀 그 에센스만 좀 이렇게 좀 추출한, 그러니까 이걸 또 다시 잘 이렇게 여러분이 그 숙, 숙독을 하고 숙지를 해가지고 이제 이걸 자꾸 적용해 봐야 돼요. 예, 이렇게 예, 이 학문이 그 실용 학문이라서 태권도처럼 이렇게 발로 차봐야 이 어느 정도 이게 아 적용되는구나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실간을 하고 하면은 가속도가 확 붙습니다. 예, 가속도, 예, 가속도 붙어 나가면서 이제 예, 자기, 자기 학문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내용에 관한 건 제가, 제가 이제 다 뭐 소개를 해드리는 하는 것보다는 그 질문을 하시면 <coughs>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부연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그래서 뭐, 예, 예.
질문을 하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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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제가 지금 제트엔진이라는 책을 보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그건 춘하추동 뭐 넘어간 건데, <laughs> 예.
거기 보면 이제 한, 한번 보고 거기 보면 이제 바로 볼 수 있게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육, 육친을 포태법에 의해서 그 논리를 지금 굉장히 많이 있, 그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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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춘하추동 책에 보면은 육친의 그 오행 대세가 거의 어떨 때는 강약을 그 저 포태로 해놓고 어떤 거는 또 비견급 그 인성이나 비견에 의한 대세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지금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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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친에 의한 거.
그 부분은 어떻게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이제 그런 그 책, 이 책을 보시면서 그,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어, 주로 이제 이게 강의를 통해서 이 이제 이 책, 책의 내용들을 많이 이렇게 전달해 드렸기 때문에 어떤 게 있느냐면, 예, 어떤 저 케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예, 헷갈리더라고요.
예, 연, 월, 일시가 이렇게 있으면, 예, 그 명조에서 어떤 그 저 주제, 그러니까 주제에, 예, 관련된 설명을 할 때, 설명을 할 때, 예, 사실 논, 논리가 많, 접근할 수 있는 논리가, 논리나 시각이 많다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똑같은 어떤 답이, 답을 갖다 하나 끄집어낼 때까지 이쪽에서 봐서 이렇게 흘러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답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육친이라는 논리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예. 그 다음에 글자 한두 가지 핵심적인 것만 가지고 바로 답으로 끌고 가는 게 있고 이렇거든요. 그런데 예, 제가 강의 중에 했던 것들은 예, 몇 케이스 외에는 대부분 다, 다 뭐냐면 빨리 답에 가는 논리들을 주로 많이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맞는데, 예, 이것도 맞는데, 예, 뭐냐면 빨리 답에 갈 수 있는 어떤 논리가 있으면 제가 그걸 먼저 채택해 가지고 그거부터 먼저 설명을 해버리고, 그걸로 납득이 돼버리면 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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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로 가는 것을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 버린 거죠. 왜냐하면 뭐 진도라고 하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양적으로 채워야 되는 부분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칼을 써야만 이 두부를 쓸 수 있느냐가 아니고, 예. 다 써도 된다는 거죠. 다. 그러니까 십이운성 보태도 마찬가지고 보태에 의한 강약도 쓰고, 예, 쓰고 육친에 의한 강약도 쓴다는 거죠. 육친에 의한 강약. 그 다음에 오행에 의한 강약도 쓴다. 다 쓴다는 거예요. 다 쓰는 하나의 도구인데 그 케이스에 왔을 때에 답을 빨리 줄 수 있는 논리를 제가 채택해 썼다는 거죠. 자, 요 케이스는 요것만 봐도 알겠지요. 요것만 봐도 알겠지요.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이걸 무시하고 없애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왕창 아울러 가지고 직독직해를 하자. 직독직해. 그러니까 그럼 처음부터 뭐 십이운성, 보태, 육친, 오행 다 싹 싸잡아서 한눈에 딱딱딱 이미 뭐냐면 형틀을 지어놓자. 붕어빵 틀처럼 형틀 지어놓은 행계극이 제트엔진이거든요. 요거는 뭐냐면 초보자들도 또 뭐냐면 초심자가 아니고 전문가도 쉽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잖아요. 예, 예. 물론 이제 궁극의 목표는 뭐냐면 이 형틀이 어디서 나왔다. 예. 여기서 나왔다, 여기 나왔다, 여기서 나왔다. 십이운성, 육친, 오행강약, 그죠? 다른, 다른 육친의 또 뭐냐, 왕세강약.
예, 왕사.
그걸 다 적용하니까 대강 요거는 일단 요걸로, 예, 형틀을 지어놓고 대략 좋은 것에다 비중을 더 놓고 해석해 나가면 빨리빨리 쉽게 쉽게, 예, 해석을 해 나간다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예, 제가 이 뭐 육친만 가지고 빨리 답으로 끌고 갔다 해서 이걸 무시했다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요것도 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여러분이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죠. 과일칼 가지고 생선을 다 발랐다. 회칼로 생선을 발랐다. 부엌칼로 발랐다. 다 발라지거든요.
선택의 문제.
그렇죠. 발라는 지는데, 발라는 지는데 회칼로 봐도 금방 안 되냐 이거죠. 제가 이제 강의 때 많이 썼던 방식이 회칼로 쓰면 자, 요, 요거만 잘 보세요. 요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하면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듣는 사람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비중 차이를 놓칠 수 있는 거죠. 예, 다 맞다고 봐요. 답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문제, 그죠? 그 다음에 기타 수식이 있을 것이고 답이 있으면 푸는 방식은 일, 이 우리 수학에도 풀이가 하나, 둘, 셋 여러 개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떤 뭐 공식을 적용할 거냐, 뭐 여러 가지 다른 어떤 논리를 적용할 거냐. 이거는 이제 선택적인데 요 논리 하나하나 놓쳐서는 안 되고 다 공부해야 됩니다. 다 공부해놔야 예, 뒷날에 예, 요걸로 잘 안 소화 안 되는 걸, 아, 이렇게 그러면 처음부터 덧셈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더해보자. 요렇게 해서라도 결국은 뭐냐면 예, 답, 예, 답을 갖다 추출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예, 예.
근데 그런 말인데 그 오행하고 십이운성 구태법으로 봤을 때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오는 그런 느낌들이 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행적으로 강약을 따졌을 때는 이게 좀 거해 보이는데 구태법으로 봤을 때는 엄청 힘이 약한 쪽 이런 또 대치되는 그런 경우들이.
예, 예. 그, 그게 이제, 그렇죠. 그렇게 드러나 보일 때는요, 뭘 하라고 해? 이걸 생각하는 거죠. 춘하추동을 생각해요. 예. 춘하추동의 원리에 이걸, 이걸 더 큰 표준으로 두고, 이걸, 이걸 제일 큰 표준으로 두시라는 거죠. 예. 그런 케이스는 제가 지금 당장 이제 명조를 만들지는 못하겠는데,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나오죠. 나올 때에 뭐냐면, 그, 그, 뭐 오행이나 이런 걸 예, 위주로 하지 말고, 예, 춘하추동이라고 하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요 큰 틀 안에서 먼저 예, 표준을 딱 잡아두고, 아, 이, 여기에는 그 뭐냐면은 그 오행적인 요소가 좀 더 더 강하게 작용하겠다. 아, 십이운성의 섬세한 이런 세분화된 요소가 작용하겠다. 이걸 갖다가 예, 여러분들 칼을 선택하라는 거죠. 예. 칼을 선택하고 정말로 이리 봐도 이게 답이고 이리 봐도 이게 이리 보면 이게 답이다. 그게 완전히 극단적 대립의 답이 아니라면 답 두 개를 다 설명하세요. 그럼 다 맞아요. 두 개 다 맞다니까요. 네.
그 두 개 다 맞다는 것 내지는 여러 가지 특질이 동일한 인자 속에 드러날 수 있다는 거. 그걸 뭐냐면 제트 엔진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죠? 이거는 요런 속성도 드러나지만 이런 속성도 동시에 가지고 있다 하는. 그러니까 요게 서로 완전히 대립적인 극단적으로 오엑스가 아니면 그걸 두 개 다 설명하면 두 개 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인간이 그러니까 복잡 미묘한 존재라는 거죠. 예. 운명이라는 것도 복잡 미묘하고. 예. 그, 그 뒤에 가면 이제 그 우리 내년쯤 우리 정리를 하면 이 운의 해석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하나의 영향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전 명리에서는 보면 뭐 희귀, 희귀구안 따져가지고 막 희신오면 빵 좋고 뭐 이 얼마나 간단하고 좋아요. 시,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런 거죠. 내가 하고 있는 장사는 잘 되고 있는데 서방님은 자꾸 막 딴 여자 쳐다보고 있고, 이걸 영표교포에 넣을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아는 뭐냐면 공부를 또 잘해주고 있고, 이게 사실은 다 있다는 거예요. 다 있다는 거예요. 예. 이게. 그래서 그 제가 그 춘하추동에서도 항상 자주 하는 말이 기중론의 모든 것을 이렇게 메모시키지 말라는 거죠. 기중론, 기중론으로 몰고 나가지 마라. 선생님 좋단 말입니까? 안 좋단 말입니까? 몰라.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어쨌든 장사는 잘 되게 돼 있는 운이고, 그 다음에 대신에 사랑은 못 받는 운이다. 그게 동시에 일어난다는, 동시에. 동시에. 이 두 가지를 다 설명하면 돼요. 예. 그럼 그게 그 사람 현실하고 가장 잘 부합되게 돼 있다는 거죠. 예. 예. 대충 뭐 정리가 되십니까? 예, 예. 그래서 표준, 이 표준을 잡아놓고, 예. 이게 적어도, 예, 이, 이 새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해가 바뀌면, 해가 바뀌면, 그런데 이, 이 새라고 하는 것이 고대 천문지의 우리 세, 세성이라는 별 이름에서 나오거든요. 이 세성이 현대의 목성입니다. 목성. 목성의 공전주기가 어떻게 해요? 십일 점 팔육 년. 약 십이 년이에요. 약 십이 년이요. 예. 그래서 이 천체 운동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 간지 체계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띠의, 띠를 정하게 되는 게 뭐예요? 이 목성의 위치거든요. 그 다음에 뭐냐면 계절이, 계절이라는 게 뭐예요? 지구의 공전 위치잖아요. 예. 이거는 우리가 벗, 지금 벗어날 수가 없다니까요. 뭐 인터스텔라 영화 보면은 뭐 그런 게 나오니 뛰어넘는 그런 게 나온다. 그 중력이 달라지는 곳으로 우리가 가지 않는 한 이 춘하추동이나 사시의 운행이라는 것은 바뀌지 않는다. 예. 거기서 생겨나는 어떤 일관적인 어떤 일관성이 있는 어떤 경향, 뭐 기운, 그건 그대로 표준으로 딱 두라는 거죠. 예.
둬놓고 거기서 오행적인 요소가 좀 더 어떻게 작용하느냐, 그 다음 십이운성적으로 어떻게 세분화되느냐, 예, 그런 것들 따지시면, 예, 두 가지가 어떤, 어, 이렇게 어, 서로 어긋난 모양이 될지라도 두 개의 개성을 원래 다 드러낸다는 거죠. 예, 다 드러낸다. 그래서 두 개 다 정답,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뭐 공부하시면서, 예, 예. 예. 뭐, 어떤 거예요?
누가 묘를 설명해달라. 저번 주에 누가 메모로 그 아, 누가 메모로 저한테 줬는데 그 이렇게 그 어느 것을 잡아야 해탈의 물결을 잡겠느냐 했을 때 뭐 그 묘 그걸 나오는데 그걸 누가 물어봐 달라고 해가지고.
메모로요? 예. 예, 예. 아, 아, <laughs> 예, 예, 예. 그, 그거는 이제 우리 그, 이제 천구백구십, 구십일 년도에 이제 그, 그 충청도 가면 그, 저, 황간에 그 반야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반야사. 지금은 가보니까, 야, 드디어 이제 관광 사찰이 됐더라고요. 예. 얼마, 얼마 전에, 제가 올 여름에 갔었나, 작년 겨울에 갔었는데 정확히 기억은 정확하지 않는데, 예, 그때는 진짜 조그마한 절이었거든요. 예, 조그마한 절이었는데, 그때 이제 그 절의, 그러니까 이제 사주와 같은 분이죠. 같은 분이 지금 이제 현재 지금 그 불국사 주지스님하고 있는 성타 스님의 어떤 개인 사찰 같은 절이었습니다. 예. 그, 그 절에서 제가 이제 팔십구, 구십, 구십일 이럴 때 여름에 들어가서 이제, 예, 이제 이쪽 공부에 이렇게 정진을 했었는데, 예, 구십일 년도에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그걸 공부를 하다가, 예, 여러 가지를 본 거죠. 예, 이제 좀 참선 같은 어떤 그 시간 속에 이렇게 비몽사몽에 이렇게 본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야, 이제 알았다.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뭐 생각하니까. 알았다 했을 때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정말 뭐 한 보름 동안 밥, 밥이 생각이 안 나더라니까요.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자꾸 불안해지는 거예요. 이게 혼자서 지 혼자 아는 게 이게 잘못하면 미친, 미친 놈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이게, 아, 이 미친 놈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누가 분명히 공부, 이 연구한 사람이 알고 있을 건데 해서 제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구십일 년도 가을부터 이렇게 좀 주유천하를 했습니다. 예, 이제 좀 뭐 유명하다는 도사들을 예, 찾아다니면서 이제 사주팔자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어, 이게 제가 공부해 보니까 이런 이런 원리가 있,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물어보면 이제, 예, 우리가 내린 결론하고, 예, 뭔가 부합되는지 안 되는지 봐서, 아, 이분도 공부 중이구나, 아직도 연구 중이구나, 아, 뭐 이렇게 이분이 아는데 좀 막힘없이 대답해 준 분이 이제 제 선생님이에요. 예, 제 선생님을.
예, 뭐 실제로 우리가 실관을 해서 더 뭐 이렇게 디테일한 걸 잘 맞추고 덜 맞추고가 아니라, 예, 정말 이 공부에 대해서 막 그 도학적인 어떤 수행을 했던 분으로서 이제, 예, 이제 우리 불가로 치면은 일종의 법거량이죠, 법거량. 예, 그러니까 화두를 던져가지고 그 화두에 대한 답을 들어보고 아이고 공부 다 해라. 예, 뭐 이렇게 하는 그 법거량이죠. 예. 그런 거와 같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예, 저, 이 어떤 자축인묘 중에 열두 개 중에 어느 걸 다 모가지를 지어, 지어 짜야 또는 문고리를 잡아버려야 이게 해탈의 문고리를 잡겠습니까? 예, 했을 때, 예, 이제 재산쌤이 그 전에 이제 저 우리 그, 그 내용 중에는 하나는 이제 제가 사등론이라는 명칭을 따로 붙여서 해놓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 이건 뭐 따로 명칭을 참 마땅히 정하기 뭐했었는데 이게 사실은 전생에 사등론 그 혹시 기억나십니까? 춘하추동 강의에 그 해자축 도문, 예, 해자축 도문 이게, 예, 이게 이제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어, 전생에, 에, 그러니까 이제, 이제 드린 질문이 뭐냐면 저 사주팔자의 전생에 어떤 흘러온 어떤 흔적이나 구멍이 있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생에 빠져나갈 어떤 흔적, 그 구멍이나 흔적이 있습니까? 이랬을 때 제가 들은 답이 이거예요. 해자축 도문, 그 다음에 인묘진 공문 이런 거 있죠, 그죠? 근데 그, 그 다음 질문이 이제 해탈의 문고리인데 어느 놈을 목을 줘야 됩니까? 했을 때, 에, 묘, 묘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국 모든 생명 현상의 이 어떤 시원은 원래 자라고 하는 것이 씨앗 상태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씨앗 상태에 갇혀 있다가, 예, 축이라고 하는 이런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이제 자연의 운동이죠. 이게 축이 이 뭐냐면은 생명을 발화시키기 위한, 발화시키기 위한 어떤 그 토양,